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지. 자, 일단 먼저 절대값을 갖고 있는 이 함수부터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 x의 범위 가지고 최대를 생각해 볼 건데, 일단 함수 fx는 x가 t보다 크거나 같으면, x가 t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대로 풀려서 x의 제곱 마이너스 4x에 플러스 4t 더하기 4 라는 2차 함수로 풀릴 거고, 그 다음 x가 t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달고 풀려가지고 x의 제곱 더하기 4x에 마이너스 달고 풀리면 플러스 t니까 마이너스 4t 더하기 4가 된다. 이게 fx지. 자, 그리고 이제 얘를 우리가 표준형으로 바꾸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4t가 되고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t가 된다. 됐지? 자, 그러면 두 개의 함수는 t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 지금 x가 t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꼭지점이 x는 2 위에 있고 x가 t보다 작을 때는 꼭지점이 x는 마이너스 2 위에 있겠지. 그래서 둘 다 아래로 볼록한 함수야. 그럼 이제 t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해당되는 그래프가 달라지겠지. 맞아? 그래서 만약 t가 지금 여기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쪽에 있어, t가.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x가 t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얘래. 그럼 지금 꼭지점이 2,4t인데 지금 t가 마이너스 2보다 작으니까 4t는 음수 쪽에 있겠지? 무슨 값인지 모르지만. 그러면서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리고 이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진 이 그래프에서 x가 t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니까 이 초록색 그래프가 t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의 그래프다라는 거지. 되니? 됐지? 자, 그리고 x가 t보다 작을 때는 굳이 따질 필요가 없어. 왜? 이 범위 안에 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가 안 들어가니까. 되니? 그럼 이제 우리는 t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우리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은 이 범위에서 찾아줄 최대값은 요 함수에 대해서만 생각하면 되고, 그때 어디서 최대다? 마이너스 2일 때가 최대다라는 거지. 됐니? 자, 그래서 최대값을 갖는 GT는 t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면 이때는 요 그래프만 해당되니까 이때의 최대값 GT는 어떻게 놓을까? 얘를 H1x 얘를 h2x라고 해볼게. h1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한 h1 마이너스 2가 최대값이다 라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2 대입해주면 4t 더하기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16. 됐어? 자, 두 번째. 이번에는 t가 마이너스 2랑 2 사이에 있을 수 있겠지? 그래서 t가 요 사이에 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뭐로 그릴까? 이거 지울까? 이거 지워도 되니? 그림? 이해했어?
네.
응. 겹쳐 그리면 또 헷갈리니까 이거 지울게 그냥. 자, 이번에는 t가 마이너스 2랑 2 사이에 있는 거야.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이 사이에. 그럼 이제 t를 기준으로 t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꼭지점이 2,4t인 아래로 볼록한 함수. 맞아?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고 꼭지점 무조건 여기 위에 있겠지? 우리는 이 그래프에서 t보다 큰 그래프만 생각하는 거니까 여기만 생각하는 거지. 이해됐어? 그거 안에서도 마이너스 2랑 2 사이만 보는 거야. 이렇게. 되니? 자, 그리고 이제 x가 t보다 작을 때는 요 함수래. 요 함수. 꼭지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t. 그럼 이제 여기서 그려질 건데 여기서 만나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 T 넣어봐. 같아? 여기다 놓고 여기다 넣었을 때? T 넣어주면 이거 이거 사라지고 t제곱 플러스 4.
다
T 넣어주면 사라지고 t제곱 플러스 4니까
같아요.
같네요. 네.
연결되어 있지?
네.
맞아? 그래서 꼭지점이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면서 t일 땐 여기서 만나는 여기 아래로 볼록한 함수에서 x가 t보다 작은 범위에 해당되는 얘가 된다라는 거지. 근데 이 함수 중에서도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이렇게. 이해됐어? 그래서 최대값은 어디서 갖는다?
T.
T에서 갖는다라는 거야. T에서. 그래서 이때는 뭐 h1t라고 써도 되고 h2t라고 써도 되고. 그럼 넣어주면 t제곱 더하기 4. 이때가 t제곱 더하기 4다. 됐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t가 2보다 클 때. 그럼 이번에는 t가 여기에 있을 거고, 그지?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는 다 t보다 작은 범위에 해당되니까 t보다 작은 쪽에 있는 함수 갖고 와서 그려주면 꼭지점이 마이너스 2. 그래서 요렇게 그려지겠죠. 마이너스 2. 이 그래프 꼭지점이 마이너스 2에서 갖는 이렇게 그려지면서 우리가 생각할 함수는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 여기만 보면 된다라는 거지. 초록색에서. 그럼 이때는 2일 때 최대값을 갖고요. 그래서 이때는 h2, 2가 최대값이다라는 거지.
그래서 2 넣어주면 4의 제곱 16 마이너스 4t. 그래서 얘가 바로 gt라는 함수다라는 거야. t의 범위에 따라서 달라지는 최대값에 대한 함수. 됐어? 그럼 이제 여기 지우고 이제 쟤는 다 이용했으니까 gt라는 함수 구한 거 그려본 다음에 언제 쟤랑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지를 생각을 해주면 돼. 그래서 지금 현재 마이너스 2, 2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요거야. 자, 얘는 기울기가 4면서, 그지? 마이너스 2일 때의 함수값이 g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8. 마이너스 2일 때 8. 이 점 지나면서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 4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2랑 2 사이에서는 꼭지점이 0,4이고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 그리고 마이너스 2와 2에서는 8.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2와 2에서는 8이면서 꼭지점이 0,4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 그리고 t가 2보다 클 때는 또 2일 때 8이면서 기울기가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얘가 바로 y는 gt라는 함수다라는 거지. 그리고 이제 요 직선 gx는 2x 더하기 k.
구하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기울기가 2인 직선 오른쪽 위로 향하겠지? 그러면서 언제 세 점에서 만나냐면 요렇게 2차 함수와 접할 때, 그리고 쭉 올라가다가 여기 2점 지날 때가 세 개의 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판별식 D는 0이다. 여기 2,8을 지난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 D는 0이다 계산하면 되니까 이때가 K는 3 나오고, 그 다음 2,8 지날 때 이때 구하면 K는 4가 나와. 그래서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7이다.